아, 꿈꾸던 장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산적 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육주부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 옆에 자, 고기 하면 돈스, 돈스 하면 고기 아닙니까?
라이브는 처음이라 네, 굉장히 떨리고 지금 굉장히 뜨겁네요.
아, 라이브 처음이라서. 예. 아, 뜨거워요. <laughs> 돈스파이크 형님 보고 형님 나오자마자 통고기 먹방 해주세요. 형님 이미지가 통고기 이런 건가 봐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본인 이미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이미지가 굉장히 깔끔하죠. 매너 있고, 굉장히 위생적이고.
형수가 시동 걸어라. 오래 못 있겠다 여기. <laughs>
<laughs> 아, 일단 오늘 우리 돈스 형님께서 제가 고기를 같이 먹자라고 했을 때 가져오신 연장 가방.
네. 어쩌거나
아니, 이거를 항상 차에 소지하고 계신다고요? 와, 여기 안에 지금 도마, 그리고 와, 이게 야, 이거는 뭐 사시미인데요, 이거는?
손 조심해요. 응? 이건 사심이고,
사시미.
이거는
이거는 발골할 때 쓰는 칼, 식도,
발골할 때 쓰고, 이건 야채 할 때 쓰고, 이게 제가 쓰는 brisket slicer인데,
아, brisket. 얘는 뭐예요? 얘가 갑자기 궁금해요.
이거요. 이거는 그 고기망치입니다. 예, 보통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때릴 때 쓰고 그래요. 혹시나 오늘 쓸 일이 또 있을지도 모르니까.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형님에게 많은 장비들이 있잖아요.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고기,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요걸로 하면 돼.
가슴이 좀 웅장해지실 거예요. 가자.
아유.
형님을 위해 준비한 한우 2 플러스 넘버 9. 자, 그냥 가볍게 형님, 그냥 동생 집에 그냥 삼겹살 먹는다는 느낌으로. 자, 이제 이걸 어떻게 구워야 됩니다. 근데
이거 여기다가.
예, 우리 또 느낌 저거로 그냥 이 장작불에다가. 자, 누가 봐도 고기 하면 이쪽이 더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제일 맛있는 부위를 과감하게 끊어가지고 수 뒤에다가 쫙 올릴까요? 자, 불판을 일단 소독을 좀 하고. 오, 많이 묻다 이거. 자, 이렇게.
오.
자, 아, 역시 우리 형님이, 와, 아우, 통으로 구우면 좀 그러니까 반을 좀 나눠줄게요, 여기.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놓치시면 안 돼요. 이러면 그 형님 거 제 거.
아니야, 그게 더 맛있어.
아, 이게 <laughs>
<laughs> 소리 하고 있어, 이 사람이. 뭐 시즈닝 할까요?
몬트리올이면 끝이에요.
안 뿌려? 뿌려.
아, 전 됐어요. 와, 저 털어주는, 야, 야, 아, 좋습니다. 어우. 이 돈스 형님 스타일은 이제 이렇게 섬세합니다. 진짜 이렇게 섬세한 형이세요. 너무 새롭네요. 아니, 형님 왜 이렇게 잘 어울리죠?
네? 그러게, 내가 봐도 그런 것 같긴 해.
네, 와, 형님 괜찮다. 이제 우리가 형님 별거 없습니다.
야.
이게 먹으면 돼요, 이렇게.
와.
요거 형님, 이거 아무것도 안 찍은 순수 이 한우 이 갈비 살치의 맛. 한번 보시죠.
아. 아.
또 올리면 돼.
우와. 미쳤네.
에휴. 우와. 이제 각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와. 거기 야채도 좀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먹어봐.
오, 짜요, 형.
짜지. 위에 소금을 이렇게 뿌렸는데 위에만 벗겨서 먹었으니까.
아, 근데 맛있어. 이거 대파 좀 구워가지고. 네.
확실히 기름이 많으니까 타지 않고 자글자글 튀겨지면서 좋네요.
네. 네.
와.
근데 막 탔을 것 같은데 굉장히 잘 익었어요.
왜냐면은 기름이 많아서 그래.
야, 기름이
예. 살코기만 있으면 분명히 탔을 텐데.
탔죠?
예.
야, 뭐 어쨌든 오늘 너무 좋아요. 자, 맥주 준다면서요? 만원.
배추 바꿔.
자, 가볍게 형님 맥주 정도는 괜찮죠?
술을 못 마시진 않아요, 제가.
자, 한잔합시다. 두루와이. 아, 형 이래서 술을 끊으셨구나.
여기 맥주 2개만 더 주세요. 아유, 간만에 먹으니까 아주 그냥 꿀맛이네. 꿀 탄 거 아니죠?
와! 요거 저희 집 밭에서 바로 따온 거. 바로 뽑아온 거. 이래 해갖고 푹 찍어갖고.
오, 이거 언제 왔어? 아, 같이 먹고.
뼈 붙인 갈비인데 뜯질 않았다. 이런 의견들이 이제 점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예, 제가 한참 동생이에요. 형님이 빠른 77이시잖아요, 그죠?
9학번입니다.
제가 00학번이니까,
5살 차이네요.
네,
5살 차이면은
많이 나는 거죠. 엄청 많이 나는 거죠. 형님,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다?
뼈 뜯어야지.
네, 뜯어야죠. 하, 진짜 꿈꾸던 그림이에요, 이게.
우리 여기서 산채 결의나 한번 할까요?
와, 꿈꾸던 장면. 자, 이제 드디어 우리 돈스 형님과 고기를 뺐다고 째로 한번 뜯어봅니다. 이건 뭐 고원결이.
고원결의.
아, 고원결이. 갑시다.
구운결의 하자, 구운결의.
아, 구운결이. 자, 한잔 합시다. 자, 두와이.
이제 나도 모르게 나오네.
속은 많이 안 익었으니까. 와,
아, 육즙이 그냥?
두 분 너무 닮았어요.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가 아니라 누가 봐도 닮았어요. 나 진짜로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이 아니었어가지고 이름은 들었는데 이렇게 보진 않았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때 육자회담 찍을 때
네.
딱 저쪽에 있는 거야. 보자마자 내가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아, 쟤 내 과인데. <laughs> 친해져야 되겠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자, 인생의 본편을 이제 고기로 이제 이렇게 달리고 계신 우리 돈스 형님께서 전직?
전직 그러니까 뭐 약간 전직한.
네.
<laughs>
<laughs> 제가 무리하게 부탁을 했는데, 아, 예, 차에서 한 3년 동안 안 꺼낸 게 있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걸 이제 꺼내시다라고 합니다. 한번 우리 돈스 형님의 한번 전자 피아노 한번 연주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상이 몇 개나 있는 거예요?
자, 들어오시죠. 이거는 음악.
전화를 좀 꽂아.
와, 이게 가능하다고? 와, 이게 제 방송에서 감히
아, 근데 연기가 너무 나는데.
예.
연기 있으면 더 멋있지.
아, 저 스모그라고 합니다.
아, 멋있어.
멋있지. 큰 멜로디언이 아니고, 아, 이걸 멜로디언이라면 어떻게.
뭐 원래는 비슷합니다.
아, 원래
<laughs> 그냥 다 아는 노래 하나 그냥 딱 치고,
다 아는 노래 하나 다 치고 마무리하시죠.
또 40대 감성이니까
예.
조용하고 산속이고
조용하고 <clears throat> 산속이고.
유재하 노래 하나 더.
오! 사랑하기 때문에.
우와!
너무 멋있으세요.
고기만 뜯던 형님은 멋있었는데 이 피아노 이거 치시니까 와, 리스펙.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맞아도 고기를 먹겠습니다.
네.
네, 다시 이제 빼주세요.
요즘 되면 이거 우리가 살짝 고기가 소고기이기 때문에 물릴 타이밍이 있어서 쌈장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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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쌈장을.
살짝 발라줍니다.
아, 이렇게요. 아.
진짜 맛있다. 아, 육즙 봐, 이거.
아. 형님, 뭐합니까? 장비 다 있습니까?
아유.
형님 이제 서울에서 생활하시다가 뭐 나른하고 피곤하고 뭐 특별히 뭐 지루하실 때 막 산적아 형님 간다 이러시면은 나에게 세팅입니다.
이제 좀 꺼낼까요? 좀 익은 건 놔둬 먹고.
이거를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형님 좀 직접 소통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음악 간간히 좀 해달라고 부탁하시네요.
이게요, 두 개가 동시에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고기 구우면서 옆에 방송도 못 하는데 <laughs> 음악을 하면서 고기 굽는 거는 진짜 힘듭니다.
아, 네.
음악은 좀 더 멋있게.
아,
네, 정말 진짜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아.
네.
자, 우리 임찬규님께서 10,000원 후원하시면서 질문 주셨는데, 돈스 형님 코로나 끝나고 고기 파리 하실 거죠?
아, 참 힘든 문제인데 제가 여기 오자마자 이 친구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고기 파리. 네. 네.
여기서 한번 하자.
네, 파리 한번 하자.
여기 터가 아주 좋더라고요.
네.
여기가 바로 미래 고길입니다.
<laughs>
여기서 하면 딱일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방송 뭐 너무너무 즐겁고, 형님이 아무리 안 가도 된다 그러시지만 또 그렇게 하는 건 또 아니거든요.
네. 식어도 맛있네.
예의가 아주 아니고. <clears throat> 자, 오늘 아무튼 형님 오셔갖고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이 산채의 저녁이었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한번 인사.
네. 오늘 이런 아름다운 자리에 이런 멋진 분과 함께 이런 맛있는 음식을 함께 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우리 돈스파이크 형님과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로이 잠이다이가 아이고.